I wonder if you'd stay,
2021년 신축년입니다.
if you knew the things I've kept away. I wonder what you'll do.
새 아침 행복과 건강을 기원합니다.
Would you charge me with your hate? You never really knew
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.
just how terribly I needed you. You are nowhere to be found. I was falling fast into the ground.
신축년 새해 청운재로 초대합니다.
Have I lost you? Have I lost? Have I lost you? I hurt myself that night. There was no one there to end the fight. Remember what I did.
자, 지금 칡 캐고 있습니다. 저는 감독하고 있습니다. 딘순이 어디가? 이리 와. 힘든가요?
무지하게 힘듭니다.
<laughs> 임무교대 할까요?
아, 일단 이거 잡아야지. 어딘지.
옆집 형님인데 열심히 일 시키고 있어요.
오, 장난 아니다.
큰 건가?
큰 거 정도가 아니다.
그래? 어디가 뿌리, 어디가 머리야?
또 있죠.
그거?
뿌리 하나, 둘, 셋.
와, 대박인데.
잔뿌리부터.
이것도 긴가? 이거? 이건 아니잖아.
이거지, 칡이고.
아, 그거 아니야? 이거잖아, 이거.
요것도 칡이고.
이게 칡이. 이건 엄마 아빠 하는 칡인데? 너무 작은데?
일부러 가장 적은 거부터 캔 거예요.
네, 아, 좋습니다. 칡 하나 나왔습니다. 그게 뿌리가 그게 문제인 것 같아.
옆으로. 아, 옆으로 간 것 같기도.
안으로 들어갔는데? 아, 이거. 네. 이거는 뭐, 알뱃는데, 알뱃어.
이거 뭐, 이거.
아, 이거 칡 좋다, 이거. 아이고. 그걸 잡아 당겨볼까?
좀 확인합시다.
아, 얘가 나무를 끼고 있는 거야.
또 있어. 또 있어. 세 개야.
아, 그냥 끄시고. 응. 잡아 당겨봐. 하나, 둘, 우쭈! 오! 하나, 둘, 우쭈! 하나, 둘, 하나, 둘, 우쭈! 하나, 둘, 우쭈! 하나, 둘, 아, 잠깐만, 아니야, 잡아 당겨봐.
그래서 이거 잘라야 돼. 아, 얘 밑에 잘라야 돼.
하나, 둘,
야, 거의 쓸모 없잖아.
자를까?
요거는 얘는 지금 해봐야 쓰잖아.
와, 오, 대박. 오, 대박. 칡뿌리를 획득했습니다. 와, 이만해. 사람 팔뚝만해. 무지하게 큽니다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여기 <clears throat> 원뿌리가 있는데, 이거는 뭐 크기가 가늠이 안 되네요. 예전에 칡뿌리 캐러 진짜 많이 다녔죠, 산에. 예? 땅 얼기 전에 칡뿌리 캐서 잘 씻어가지고 말려서 겨울에 칡차도 해 먹고. 아, 여기 삽자국 났네. 아, 아깝다. 이게 크기가 한번 보실래요? 얼마나 큰가? <laughs> 이마트. 제 팔뚝만 해, 그죠? 와, 대박입니다. 거물을 하나 깼습니다. 이제 밑에 거는 더 클 거예요, 이거보다. 자, 이거 들고 이제 가겠습니다. 봐라, 봐라. 엄청 크지?
돌돌이 진순이한테 칡뿌리 자랑 중입니다.
예전에는 이거 몇 배 내는 칡뿌리도 캐고 그랬는데, 요즘에 산을 조금 더 올라가면 굉장히 큰 것도 많이 있는데 그냥 바로 뒷산에서 캤어요. 아우, 손 시려. 손이 시려워 꽁, 발이 시려워 꽁. 이게 원래 칡뿌리 먹으면서 흙도 막 먹고 그러는 거예요. 그죠? 흙도 막 먹고 그래야 돼. 와, 칡이 아주 알이 꽉 찼어요. 맛있겠다. 와, 칡 냄새가 아주 환상적이에요. 냄새가. 와, 껍질을 이렇게 벗겨 먹어야 돼요. 와, 칡 향기가 입안에서부터 시작해서 온몸에 그냥 그대로 퍼지는 것 같아요. 향기가 장난이 아니에요. 근데 이런 거 가지고, 이 조그만 거 이제 이런 거는 칡 잡힐 거. 큰 거는 먹어야죠. <laughs> 맛있다.
친구네 미용실에 머리 깎으러 갑니다. 부석 면 소재지입니다. 우리 동네에서 제일 번화가입니다. 어렸을 때 보았던 모습 그대로입니다. 하나밖에 없는 미용실입니다.
동네 앞마당 마냥 이렇게 해가지고 할머니들이 쫙 대여섯 명 있을 거야 막.
아, 동네 사랑방.
응.
아, 그 재료는 좀 시원찮아도 작품은 좀 만들어봐. <laughs> 재료가 영 시원찮아서.
아, 나? 아, 나는 노하우가 있어서 걱정하지 마.
그러니까 알았어. 여기 요즘에 뭐 친구들 오나?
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누가 와?
안 와?
응, 그럼 코로나 때문에 안 오지. 응.
그 손님들이 안 많네?
못 사는데.
전에는 막 많았었잖아.
그럼 여기 바글바글 하는데 지금 손님 2명? 3명? 그렇게밖에 없어.
아, 땅굴 나무를?
어, 그거 먹어봐.
그 땅굴나무 우리 집 밭에도 많어.
근데 약 안 친대.
어,
그렇게 해가지고 말렸다가 내가 체했다. 잘 안 쏠린다.
음,
그리고 자꾸 뭐 이렇게 약 사러 가기도 그렇다.
음.
그거 끓여서 먹어봐봐.
아, 그래?
겨울 민들레, 철없는 민들레 볼이 노란 날 맨 처음 그대가 웃어주면 좋겠네. 마음밭 고드름 같더라도 햇살처럼 돋는 꽃이면 좋겠네. 맨발로 달려가 오랫동안 눈 맞추는 꿈길이면 좋겠네. 그대 가는 곳 어디라도 홀씨로 따라가 사시사철 피어나는 사랑이면 참 좋겠네. 당신의 멋진 하루, 걸음걸음 눈꽃송이 활짝 피우소서.